우리는 흔히 지금 같은 공간에 있으면 같은 세계를 사는 것 같지만 우리 각자가 하나의 세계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서른 개의 서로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만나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플라스틱으로 된 이 병은 무슨 병입니까? 물병, 그죠? 물병 맞습니까? 물병 맞아요. 근데 이거 물병 아니에요. 이게 물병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이 속에 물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물병이라고 불리는 거죠. 만약 여기 술이 담겨 있으면 이 병이 뭐가 됩니까? 술병이죠. 여기 참기름이 담기면 참기름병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얘 존재는 원래부터 물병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이 속에 뭐가 담겨 있느냐에 따라서 존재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걸 철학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존재 가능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이데거가 존재와 시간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현존재가 인간이거든요. 인간은 존재하는 한 언제나 이미 그리고 언제나 여전히 존재 가능성에 따라 이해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냐는 내가 어떤 세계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의 존재가 달라지는 거예요. 저는 직업이 강사예요. 강사. 강사이자 컨설턴트입니다. 제가 강의 좀 하는 것 같습니까? 그죠? 예. <laughs> 근데 제가 지금은 뭐예요? 네, 글을 쓰고 있으면 작가죠. 제가 강의 현장에 있을 때는 강사지만 집에 가서 글을 쓰고 있으면 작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원래 강사로 태어난 거나 작가로 태어난 게 아니라 내가 내 속에 뭘 담느냐에 따라서 세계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계를 풍족하게 만들려면 내 앞에 놓인 존재, 나라는 존재, 내 세상을 존재 가능성을 열어놓고 만나야 되는 거예요. 열어놓고. 아까 아들과 엄마가 신문지에 대한 존재 가능성의 해석이 다른 거예요. 아들은 신문지는 오로지 신문지야. 그러니까 신문지일 뿐이죠. 근데 엄마는 신문지의 존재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상으로서 존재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이 뚜껑을 닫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고정화해 놓으면. 그죠? 다양한 가능성과 만날 수 있다라고 열어놓아야지 세상이 풍부해지는 거죠. 토요일 날 이렇게 작가와의 산책이라고 책 쓴 사람들이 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굳이 시간 내어서 이런 데 참 들어오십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 나도 성공할 수 있습니까? 솔직하게. <laughs> 그죠? 이런 얘기 들어도 성공 못합니다. 성공할 수 있으면 이미 성공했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제 강의 신문지 깔고 듣고 계신 거예요. 근데 아니다! 성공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 강의 밥상 차려 듣고 계신 거죠. 다시 질문. 제 강의 열심히 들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진짜.